안녕하세요, 여러분. 재기남입니다. 예. 어, 일단은 그 첫 회랑 두 번째 회 방송에 나갔잖아요. 어, 예. 주위에서 어, 얼굴이 너무 위협적이다. 너무 가까이서 얘기하지 말라 그래서 오늘은 조금 어, 떨어져서 얘기하려고요. 네, 괜찮나요? 네. 자, 오늘은 뭐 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예, 제 얘기면서도 여러분 얘기인데요. <clears throat> 음, 우리나라 어, 고객분들이, 그러니까 금융상품을 가입하는 고객분들이 어떻게 호갱이 되나. 여러분, 호갱은 뭐냐면 호구 고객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밥이라 이거예요. 예. 그냥 손해보고 돈만 갖다 바치는. 그리고 그걸 파는, 그런 상품을 파는 전문가들, 흔히 얘기하는 재무상담사들 있잖아요. 그분들도 사실상 어떻게 피해를 보는지를 제가 오늘 말씀드릴게요. 음. 어, 제가 서른한 살 땐가 보험회사를 들어가게 돼요. 예. 근데 보험회사에 대해, 보험회사를 들어간다고 했을 때 주위에서 반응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예. 지금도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드는데, 여러분, 보험 설계사 일한다 그러면 주위에서 막, 이렇게 막 자꾸 권장해줘요. 막 들어가 봐라요. 그거 진짜 괜찮다, 야, 막. 이런 데 없죠. 예. 제가 들어가려고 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게 벌써 한 뭐 십 년 전쯤 얘기인 것 같은데, 저희 어머니 빼고는 다 말려가지고, 심지어 새벽에 오는 사람도 있어요. 저 말린다고. 고마운 분들이죠. 네. 근데 저는 보험회사에 들어가게 된 이유가 뭐냐면, <clears throat> 일단 보험 일이 되게 가치롭다고 여겼었어요. 사실상. 예, 내가 정직하게 실력만 있으면 되게 가치로운 일을 하는 거구나라는 게 있었고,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저를 찾아온 그 재무상담사분들이 제가 만난 분들이 한 명도 실력이 없는 거예요. 제대로. <clears throat> 어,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그러니까 재무상담사분들이 저한테 오면 해준다는 게 뭐냐면, 어, 투자에 대해서 자기가 전문가니까 당신의 재산을 불려주겠다. 앞으로 미래가 되게 든든하도록 이 돈 문제에 관련돼서는 책임져 주겠다. 이렇게 하고 오시는데 실제로 상담 받아보니까 저보다 더 몰라요. 예. 그렇게 얘기하다가 제가 주식에 대해서 물어보면 주식 아무것도 몰라. 제가 또 뭐 저기 경매도 하고 집도 많이 샀었잖아요. 뭐 물어보면 그것도 몰라. 그러면 펀드에 물어보면 펀드도 몰라. 뭐 그러시더라고요. 예. 뭐 안 그런 분도 있겠죠. 그런데 그래서 제가 만난 사람마다 그러니까 뭐 이상하다. 여기 다 이런가 보다. 이 판이. 그래서 어, 내가 들어가면 여기 다 내가 먹겠네. 솔직히 그 생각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게 사실상 적중했어요. 그래서 제가 뭐 들어가자마자 별명이 무서운 신인이었어요. 뭐 들어가자마자 한 달 만에 막 뭐 계약 엄청 해오고 막 이러니까 그랬었는데, 어, 삼 개월 만에, 어, 고객한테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제가 천이백만 원 돈? 한 천삼백만 원 돈 제가 다 물어주고 그 첫 보험회사를 나왔었어요. 그 얘기는 제가 요 다음에 말씀드리고, 어쨌든 뭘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clears throat> 어, 여러분 실제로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보험회사라든지 재무상담사라든지 뭐 다른 투자회사에서 예를 들면 요즘에 뭐 장외주식 파는 것도 있어요. 이- 이런 거 한번 영업해봐라. 이- 이게 아마 제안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한 건 하면 돈도 되게 크게 벌린대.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진짜 솔깃하게 해주는 말이 뭐냐 하면, 어, 전문가, 전문가를 양성해준다라는 말로 다가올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어, 현실적으로 전혀 그렇지 않아요. 네. 자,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 금융회사의 특징이 뭐냐면요. 금융을 다루면 금융 전문가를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하다못해 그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네. 어, 보험, 제가 보험회사 다녔으니까 보험회사를 예를 하나 들어, 들다 보, 드, 어, 들어보자면 요즘은 보험도 옛날처럼 뭐 죽으면 돈 나와요, 무슨 아프면 돈 나와요 이게 아니라 투자 쪽으로 다가온단 말이에요. 무슨 변액 상품이니 뭐니 해가지고 투자 쪽으로 다가오는데 어떠냐면 <laughs> 참 되게 웃기는데, 자 보세요. 보험회사 가면 제일 높은 사람이 있어요. 지점장 있어요. 그 밑에 매니저 있어요. 그 밑에 컨설턴트 있잖아요. 예. 지점장 잘 몰라요. 주식 지점장한테 물어보세요. 여러분 지금 이거 보시는 저기 보험 설계사분도 있고 뭐 재무상담사도 있고 뭐 많으시죠? 아, 물어보세요. 예. 지점장 몰라요. 맨날 하는 게 뭐냐 하면 뒷짐지고 왔다 갔다 거리면서 실적 보고선 너 왜 실적이 이러냐 이런 얘기 많이 해요. 그러면 지점장이 그런데 밑에 매니저는 어떻게 써요? 매니저는 잘 알겠어요? 매니저도 몰라. 근데 그나마 매니저들은 상품에 대해서는 잘 아는 분들이 많아요. 어. 그 다음에 그 밑에 컨설턴트 더 몰라. 그럼 맨날 하는 얘기가 뭐냐면, 자, 예를 들면, 투자 공부하고 있잖아요. 투자 공부하고 있으면 뭐 공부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뭐라고 하냐면, 야, 너 여기 돈 벌러 온 거잖아. 공부할 새가 어딨어. 나가서 한 명이라도 더 만나가지고 저기 계약도 하고 해야지. 네 지금 실적 봐라, 지금 네 실적. 이런 게 굉장히 많다. 음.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안 해도 그런 압박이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실력을 키워주고 전문가를 키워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금융 전문가를 키워주는 게 아니라 판매 전문가만 양성하는 어, 그런 시스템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제로 그걸 아셔야 돼요. 어, 여러분들이 어떤 제안을 받으셨든지 간에 우리나라의 그 현실은 판매만 주구장창 해오게끔, 판매 혈안이 돼서 판매만 해오게 되게끔 그런 것만 양성하는 어, 시스템이다. 음. 이걸 보시는 아마 컨설턴트 분들이나 재무상담사 분들도 굉장히 어, 동의하실 거예요. 만약 그렇지 않고, 야, 우리 매니저나 우리 지점장은 되게, 어, 주식도 잘하고, 뭐, 펀드도 잘하고, 굉장히 우리, 우리한테 그런 것도 제공 많이 해주는데 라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의 한, 한 영 점 일 퍼센트 안에 드는 그런 데 있- 계신다고 봐요. 예.
그러니까 저는 그런 데서 있었었어요. 그러니까 참 우려가 되는 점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제가 이제 뭐 보니까 대학교 졸업생들한테 막 이런 선전을 하더라고요. 뭐 무슨 무슨 생명인데, 뭐 무슨 무슨 금융회사인데, 어, 전문가에 도전해봐라. 무슨 컨설턴트 전문가에 도전해봐라. 그리고 막 밑에 써있어. 전문가 양성과정이래. 그런데 똑바로 얘기해줘야죠. 너네 여기 들어와서 금융 전문가나 투자 전문가 되는 건 솔직히 아니야. 나가서 영업을 잘하고 영업으로 판매하는 거, 그거 알려주는 거야. 라고 정확히 얘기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 말과 달리 실제로 어, 정말로 전문가를 양성해주는 그런 회사가 있다 그러면 어, 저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제가 검증을 해보고 괜찮으면 이제 제가 홍보를 하고 다니게. 예. 제가 거기에 제일 큰 피해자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여러분들은 상담을 받는 고객 입장에서 여러분들은 재무상담사가 진짜로 실력 있는 사람인지를 판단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은 갖춰야 되는 거예요. 맞지 않아요? 예? 그 사람 보고서, 아니 요즘에도 이렇게 영업하는 사람 있는지 모르겠는데 막 외제차를 타고 와. 확 타고 와서 내가 얼마나 영업을 잘 알고 돈을 잘 버는 사람인가. 근데 여러분, 여러분이 투자 상담 받는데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그 사람이 돈을 잘 버는 게 투자로 열심히 불려서 투자로 돈을 번, 버는, 벌었는지를 확인해야지, 그 사람이 영업 잘해가지고 벤츠를 타니, 타고 다니건 벤틀리로 타고 다니건 그게 여러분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그 사람 실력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공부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을 속이는 사람들만이 자, 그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들은 그럴 수밖에 없어. 왜냐면 벌어먹고 살아야 되니까 자기가 원하지 않아도 자기가 인지도 못해요. 속인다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그걸 구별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반대로 컨설턴트 분들은 여러분이 정말로 제대로 하고 있나를 살펴봐야 돼요. 누가 여러분을 공격하는 것 같다. 야, 그러면 너만 실력 있냐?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어, 진짜 내가 이렇게 위에, 내 위에 있는 매니저나 지점장들이 정말 실력 있나? 내가 그런 실력 있, 있는 사람들 밑에서 교육받고 훈련 받으면서 고객을 상대하고 있나? 그렇지 않다 그러면 여러분 인정해야죠. 그게 맞지 않아요? 음. 그리고 금융회사에 있는 매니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제대로 상품에 대해서 어, 정직하게 교육을 해주고 있고, 어, 또 실력 있도록 양성해주고 그렇게 있나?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셔야죠. 음. 그리고 지점장님분들, 어, 얘기 안 할래요. <laughs> 지점장님분들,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지점장님분들 중에 좋은 분 하나도 없는데, 어, 지점장님 분들도 판매 실적에 되게 그 시달리는 건 제가 아는데, 어, 진짜 공급해 주셔야 돼요. 어, 밑에 매니저분들하고 밑에 영업사원분들한테 제대로 된, 제대로 된 실력을 가질 수 있도록. 맨날 뒷짐지고 아침에 조회할 때마다 어, 뭐 우리는 뭐 해낼 수 있다느니 뭐, 뭐 요번에 뭐 잘해서 일 등 해보자느니 그거 되게 중요하지만 그것만 말씀하시면 안 된다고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어, 혹시라도 어, 계속해서 이제 당하는 분들 속이는지도 모르고 속이고 내가 속임을 당하는지도 모르고 속임 받고 어, 이런 피해는 더 이상 안 일어나면 좋겠다. 어, 그런 생각에서 제가 짧게 이런 말씀 드려봤습니다. 요 다음에는 이제 실제로 제 이야기를 좀 말씀드릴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